안녕하세요. 낭만마녀입니다. 네, 꽃들이 만발한 드디어 4월입니다. 4월달 재회운을 알아볼게요. 시청자 여러분, 자, 꽃이 만발한 4월이 왔음에도 모든 세상 사람들이 지금 힘든 시기잖아요. 그죠? 이 힘든 시기에 사랑했던 사람, 차마 연락을 못하고 있던 사람, 또는 아주 심하게 다퉈서 자존심 때문에 연락을 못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네, 안부를 핑계 삼아 연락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세상이 어지러우니 당신의 안부가 더욱 궁금하다. 너는 어떠하니? 이러면서 네, 연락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재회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사람하고 재회할 수 있을까? 재회가 궁금하신 분을 떠올리면서 그 사람하고 재회할 수 있을까? 네, 카드 하나 선택해 주세요. 첫 번째 라디오 리딩 하겠습니다. 자, 현재 카드가 네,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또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또는 더 나아가서 이제 막 연락이 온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라디오를 선택하신 시청자분들은 이미 재회의 운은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과거 카드가 보면 네, 좀 미숙함에서 오는 어떤 이별, 또는 네, 너무 좀 잠깐, 네, 짧은 연애 기간을 가지고 헤어졌는 사이인데 지금은 막 이제 다시 좋아지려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과거가 연애가 아주 길었어요. 짧은 연애가 아니었어요. 하거나 과거가 안 맞거나 현재 아니요. 절대 에버 네버 지금은 재회운이 들어와 있지 않아요. 그런 조짐조차 없어요. 현재 상황 아니라면 다른 번호 선택해 주시고요. 자, 더 나가서 자, 미련, 집착. 네, 그래서 그분 재회를 바라는 그분에 대한 집착은 깊어지나 한동안 네, 재회운은 분명히 들어온 것 같은데 재회가 될 것 같은데 좀 한동안 냉랭해진다 또는 연락이 두절된다. 그래서 저는 이 카드 두 개의 카드를 보면은요, 재회운은 있으나 이게 지금 너무 메롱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카드를 보니까 현 세계적인 상황, 어떤 바이러스, 네, 바이러스 때문에 자가격리에 처해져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상대방분이요, 시청자분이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 지금 재회운은 들어와 있으나 재회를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보이고요. 결론 카드, 네. 고백을 받는다, 제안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 재회하자, 우리 다시 만나자라는 연락을 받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이미 지금 재회운은 들어와 있으나 어쩌면 정말 이거는 문자 소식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언제 만날래? 재회하자. 이런 연락까지 주고받고 있는 사이는 아닌가? 무척 조심스럽게. 이 카드는 노력을 기울인다라는 카드이거든요. 네, 원하는 바가 있다면 그 원하는 바를 위해서 정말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쉬운 노력은 아니다. 이런 카드이거든요. 자, 노력은 기울이고 있으나 어떤 주위의 상황으로 인해서 좀 만나지 못하고, 네, 이 은둔자 카드잖아요. 어딘가 은둔해 있어요. 하지만 결론은 네, 제안을 받는다. 드디어 만나자라는 뭐 약속까지 하게 된다. 네, 이래서 자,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시청자분들은 4월 달에 재회운은 있다. 네, 물론 현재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봐서 이 노력은 쉬운 노력이 아닙니다. 좀 더 진지하게, 좀 더 정성을 다해서 노력을 한다면 정말로 약속까지도 받을 수 있고 그분한테서 로맨틱한 어떠한 제안을 받을 수도 있겠다 보여집니다. 자, 조언자 카드는 뭐라고 할까요? 네, 달콤한 꿀이네요. 네, 풍부한 직감, 믿음에서 생긴 기회. 네, 그리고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다. 네, 자, 이 카드가 말하는 어떤 자, 애정적인 문제는 애인 사이로 연결되거나 열정적인 로맨스가 당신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서로 이해할 수 있는 훌륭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네, 친구들하고 가족들하고의 사이에서도 네, 서로 서로 애정이 넘친대요. 그리고 당신 마음의 목소리에 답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자, 그리고 훌륭한 풍족감을 줄 것입니다. 최고의 좋은 말들은 여기에 다 있네요. 자, 라디오를 선택하신 분들 4월달 재회운은 아주 길하다 보여지고요. 4월달이 지났는데도 재회를 못했어요. 댓글 달아주시면 진지하게 타로 봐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바게트 리딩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집착하는 사람이 있다. 네, 현재 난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돼. 이렇게 아주 강한 애착을 가지고 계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과거 카드를 보면 즐거운 연애 하지만 가벼운 연애. 네, 그리고 인기도 뭐 많았다. 자, 그러면 아주 인기 많은 사람이랑 아주 즐거운 연애를 했었다. 그러나 가볍다. 네, 그리고 그 사람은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네, 즐겁긴 하나 그렇게 진지한 연애는 하지 못했다. 그분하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두 가지의 카드가 아, 본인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면 빠르게 다른 번호 선택해 주시고요. 자, 집착하고 애착하고 있는 그분, 자, 한동안은 연락이 안 돼요. 네, 동굴 속에 들어가서 네, 숨어 있네요. 네, 재회를 바라는 그분은 연락 두절이 되었다. 연락을 하고 싶으나 그분 쪽에서 차단을 하셨거나 뭐 그분이 번호가 바뀌어서 연락이 좀 안 되는 상황이다. 자, 그러나 곧 어떤 새로운 계획을 세울 것이고 다른 데를 쳐다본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두 번째 바게트를 선택하신 시청자분들은 애착을 가지고는 있으나 4월이 어느 정도 한 중순 지나가면서부터 뭔가 아주 좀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이성이 생기지 않을까 보여져요. 왜냐하면 지팡이 에이스는요, 아주 적극적인 정력적인 남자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의 관계가 막 시작되려 한다 내지는 시작된다가 아니라 시작해볼까? 어떤 계획을 세운다? 네, 여기까지. 그리고 시선을 돌린다. 다른데. 자, 이 카드는 이 바구니에 무언가가 있음에도 또 다른 데를 쳐다보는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 마음에는 애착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으나 다른 데 쳐다본다. 물론 이 카드는 네, 어, 다른 데 쳐다보지만 잠깐이에요. 다시 원래대로, 원래 이 과거에 있는 애착하는 사람한테로 돌아가게 될 거야 라는 뜻의 카드이지만 이 카드를 보면은요, 만약에 4월 달에 누군가 적극적인 남자가 나타난다면 이 사람에게로 돌아가게끔 이 사람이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이다. 너무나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정신 못 차리게 할 것이다. 그래서 4월 달에는 이 카드를 보면 재회운은 없고 오히려 강력하게 새로운 이성이 들어온다. 물론 이 카드는 남성분이 선택하셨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다른 여자를 쳐다보게 될 것이고 오히려 네, 4월 달까지는요. 네, 이 애착하고 있는, 이 집착하고 있는 이분을 여전히 마음에서 내려놓지는 못하겠으나, 네, 이 카드를 봐서는요. 하지만 이 카드가 워낙에 에너지가 강한 카드라 글쎄요, 5월달 되면 오히려 새로운 분하고 연애가 이미 진전될 되겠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정리하자면 두 번째 바게트를 선택하신 분들은 재회보다는 네, 새로운 이성, 강력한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겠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조언자 카드는 지금을 살다네요. 네, 이 순간을 마음껏 살아간다. 매일 힘껏 살아간다. 그래서 과거에 있지 말고 현재에 있어라. 이렇게 조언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당신에게 없는 관계를 바라는 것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더욱 로맨틱하고 편안하고 신뢰할 수 있고 열정적인 관계입니다. 과거는 지나가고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고 있는 관계가 지금 있느냐 없느냐에 관계없이 당신에게는 필요한 것이 다 갖추어져 있다는 것을 믿읍시다. 네, 그래서 능력도 되고 다 지금 되시는 분들인데 괜히 어떤 고집, 네, 이미 지나가 버린 것에 대한 어떤 고집이지 않을까? 인기도 있다. 이 인기 카드는 과거에 내가 사귀었던 사람일 수도 있지만 본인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어디 가나 인기 있는 사람인데 한 사람한테 집착하고 이렇게 연락 두절되는 사람한테 집착하지 말고 현재 살아라 라고 이 카드는, 조언자 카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 4월 말쯤이 되어서 이렇게 안 되었어요. 마녀님 리딩처럼 되지 않았어요. 이런 판단이 되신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진지하게 진지한 타로를 봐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유 리딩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심각하게 갈등하고 있다. 과거 네, 양다리 또는 아주 적극적으로 네, 쟁취한 사랑이었다. 그래서 자, 이 두 가지의 두 개의 카드를 보면 네, 한쪽이 어떤 양다리를 걸치다가 아주 심하게 다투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고요. 또 다른 해석은 자, 재회를 바라는 그분은 누군가 있는 사람이라 지금 갈등하고 있다. 야, 나 정말 이 사람하고 재회해야 돼? 아, 완전히 끝내버리고 싶으나 끝내버릴 순 없고 재회도 바른 그런 판단은 아닌 것 같고 이러면서 무척 갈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카드가 본인과 맞지 않으시면 다른 번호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러나 이것저것 따져보고 계산해 보니 이만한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현재 나에게는 이만한 사람이 없어. 이래서 다시 재회를 하고 다시 뜨겁게 사랑을 하겠다. 4월 달에. 하지만 다시 냉랭해진다. 또는 어떠한 법적인 문제가 걸린다. 그래서 가볍게 해석했을 때는 법적인 문제까지가 아니라 네, 냉랭해진다로 보이지만 자, 이것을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고 좀 진중하게 해석을 들어가 보자 한다면 자, 유부남, 유부녀랑 사귀어서 지금 갈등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꼼꼼하게 따지고 따져봐도 아, 정말 이 사람만한 사람이 없어. 그래서 다시 뜨거워지나 법적인 문제가 걸린다. 소송에 휘말린다. 내지는 아, 한쪽이 이혼을 하네 마네. 그래서 법적으로 깔끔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겠다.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을 이룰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요약을 하자면, 아, 비행기가 잠깐 지나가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요약을 하자면은요. 네. 재회는 하나, 4월 달에 재회는 하나, 좀 냉랭해지겠다. 또는 재회를 한다면 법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션을 취하겠다. 네, 그래서 만약에 자, 이 우유를 선택하신 시청자분이 상대방이 네, 뭐 애인이 있거나 유부남, 유부녀이거나 그렇다면 다시 만나는 조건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오너라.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 보여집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와 이런다면 정리가 된다. 그 사람은 양다리에서 정리가 된다. 이렇게까지 해석되어지는 카드입니다. 자, 조언자 카드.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다. 인내, 강함, 긴 여정이라는 카드가 나오는데요. 네, 인연은 인연인 것 같아요. 이 카드가 나오는 거 보면. 자, 3번을 선택하신 시청자분들, 네, 재회를 바라는 그분하고는 분명히 인연이긴 인연일 것 같아요. 단지 좀 냉랭해지거나 법적인 문제가 걸려 있거나 그렇다 보여지고요. 자, 당신은 이미 오래 지속되어 온 원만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 관계가 지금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네, 좋든 싫든 당신은 떠오르고 가라앉고를 반복하면서 한층 더 자기 자신을 단련하고 새로운 성장으로 재생되어 갑니다. 네, 조화로운 관계에는 전체적인 마무리를 실현하기 위한 인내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정말로 사랑하는 사이이므로, 네, 인내와 노력을 요구하는 시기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들었는데도 갑갑해요. 무언가 좀 이렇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그죠? 그렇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네, 타로 봐드릴 것이고요. 4월이 지나갔음에도 재회가 안 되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진지하게 사죄 타로 봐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번째 동그란 빵 리딩 하겠습니다. 현재 등을 돌리고 있다. 시청자분이 재회를 바라기는 바라나 이미 마음이 그분에게서 많이 뜨신 건 아닌가요? 과거 너무나 많이 싸웠다. 또는 그분하고 너무나 많은 골치 아픈 일이 엮여 있었다. 두 번째는 네, 재회를 바라는 그분은 일이 너무 많아요. 그분 주위에 복잡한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머리 아파 이러면서 본인이 네, 이 사람에게서 이미 좀 등을 돌린 상황이 아닌가, 마음이 좀 뜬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 두 개의 카드가 본인과 맞지 않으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연락은 주고 받는다. 네.
마음은 이미 떴으나 많이 싸워서 네, 이미 다른 데를 보고는 있으나 연락은 주고받겠지만, 자, 재회가 된다의 카드이거든요. 이 카드는 네, 재회가 되는데 연락이 와서 재회가 되는데 애초에 이 카드를 보면서 그 사람하고 재회가 될까 생각했던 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이에요. 이 사람. 네. 이 사람은 네, 컵의 왕인데요. 왕이기 때문에 네, 능력이 있고 믿을 수 있고 네, 시청자분을 케어해 줄 수 있으며 어쩌면 연상일 가능성이 무척 높아요. 연상이 아니다 하더라도 연상 노릇을 하게 될 것이며 음주 가무를 즐기고 매너 있고 네, 뭐 노래도 잘하고 감수성도 풍부하고 동정심도 많고 이래요. 네, 그런데 이 사람은 매너 없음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네, 이 사람하고의 재회가 된다. 애초에 이 카드를 선택할 때 생각했던 그 사람하고 재회가 될까? 그 사람이 아니라 엉뚱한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하고의 오히려 재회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조언자 카드. 네. 자, 휴식의 시간이래요. 재생, 일시적인 활동 정체, 그리고 꿈을 꾸는 것에 대한 허가. 자, 사랑에 관해서 계획을 세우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네요. 네. 파트너가 없는 경우에는 이 기회를 자기 자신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고요. 파트너가 있는 경우에는 여유를 가지고 그저 함께 있어 주세요. 그래서 이 카드는 보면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마. 자, 지금 내가 재회 바라는 것은 이 과거 이 사람이었는데 엉뚱하게 이 사람하고 재회가 될 가능성도 있으므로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말고 그냥 네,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면 네, 아름다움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모든 것들이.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무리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지금 당신이 원하는 것에 열쇠가 되는 것은 인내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래서 동그란 빵을 선택하신 분들은요, 네, 재회를 바라는 그분하고의 재회가 되었건 또 다른 엉뚱한 사람이 나타났건 그냥 이 4월달은 어떻게 흘러가나 가만히 지켜보신다면 네, 무언가 아주 네, 원하는 방향대로, 네, 본인이 원하는 방향대로 아름답다라고 생각되는 방향대로 흘러가게 될 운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4월이 끝나갈 때쯤 보면 이렇게 리딩대로 안 되었어요. 그렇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사죄 타로 봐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양이 리딩하겠습니다. 현재 재회를 원하는 사람이 있기는 있으나 그만큼 간절하지는 않다 보여져요. 아니면 간절하지 않은 척, 신경 쓰지 않는 척 일에만 열중하고 있다. 내 일에만 열중하고 있다. 그리고 과거의 카드를 보면 컵의 여왕이 나오는데, 네, 이 컵의 여왕은 희생이거든요. 희생. 그래서 과거의 연애는 어떤 본인이 일방적으로 희생하고 맞추어주는 연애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할 거야. 나는 내 일에만 집중할 거야. 이러면서 재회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내 일에만 열중하고 있다. 아닌 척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곧 다가올 상황에서는 네, 조짐은, 재회의 조짐은 아주 좋습니다. 자, 하지만 이 두 개의 리딩이 본인의 상황과 맞지 않으시면 다른 번호 선택해 주시고요. 자, 곧 다가올 상황에서는 새로운 마음을 먹게 된다. 글쎄요, 시청자분일 수도 있고 상대방 분일 수도 있고 재회를 원하는 그분하고는 서로가 서로를 집착한다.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더욱더 네, 어떤 이 사람은 나의 사람이라는 어떤 그런 확고한 의지를 가지겠다. 이 카드는 고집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연인 사이에서는 아, 너는 내 거야, 나는 너의 것이야 어떤 이런 네, 스토커적인 성향을 나타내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소속감을 가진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되어지거든요. 또 결론 카드, 네, 남자분이 적극적으로 재회하자라고 재회를 시도하겠다 보여집니다. 이 카드를 남성분이 선택하셨다 하더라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남자분이 적극적으로 재회를 원할 것이며 시도할 것이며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섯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4월 달에 재회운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조언자 카드는요. 도와줄 사람이라는 카드네요. 네, 도움을 받다, 권한을 맡기다, 상호의존. 네, 여기서도 상호의존이 나오고요. 이 카드도 서로 서로에게 집착한다. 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건강한 관계는 상호관계에 의해서 네, 흐려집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필요로 하는 것만큼이나 당신에게도 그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당신이 사람들을 돕는 것처럼 당신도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읍시다. 일방적인 희생만 하지 말고요. 네, 누군가가 도움을 준다면 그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하기도 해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너무 맑은 물에는 고기가 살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연인 사이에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상대방이 여자분이 되었건 또는 남자분이 되었건, 뭐, 금전적으로나 일적으로나 또는 어떤 다른 면에 있어서 그냥 도와주고 싶은데 그것을 또 막 매몰차게, 아, 우리 사이는 이런 사이 아니야 이러면서 좀 이렇게 심하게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옛날 속담처럼 너무 맑은 물에는 고기가 살지 않는다. 그래서 적당히 도움을 받을 줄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마음을 알아주길 기대하지 마세요. 네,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이 원한다면, 네, 그냥 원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네, 당신의 마음을 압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재회운도 아주 좋고, 그리고 도움받을 일이 있다면 기겁게 도움을 받아라. 이렇게도 나오고 있고요. 네, 상대방 마음을 네, 좀 헤아려 주고 그 사람이 주고 싶어하는 마음도 받아들여 줘라. 이렇게까지도 해석이 되어집니다. 자, 4월달이 다 지나갔는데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댓글 달아주세요. 사주의 타로 봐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